우리 함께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우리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그리고 사는 거예요. 우리끼리도 얼마든지 하나님 없이 우리끼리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막 주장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점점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러면 자기들끼리 좀 잘 살면 괜찮을 텐데 하나님 없이도 우리 잘 살 수 있다고 말은 해놓고 내가 잘나니 네가 잘나니 하면서 서로 다투고 갈등을 일으키고 혼란 속에서 요란한 가운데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세상을 보시고는 직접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베들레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아무도 몰랐어요. 하나님 오신 걸 아무도 몰랐어요. 성경을 잘 아는 이들은 성경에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아무도 몰랐어요. 그때 마침 베들레헴 들판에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양을 치고 있는데 저녁이 돼가지고 그래서 양들을 이제 우리에 이렇게 가두고, 그리고 이제 모닥불을 피우고 목자들이 이제 둘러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빛이, 신비스러운 빛이 쫙 비친 거예요. 그리고 천사들이 나타나요. 아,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한 이 신비스러운 경험을 하는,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한번 읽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니, 들판에서 말이죠. 고요한 들판. 하늘엔 별이 반짝거리고 날씨가 쌀쌀한데, 그래서 모닥불을 피우고 목자들이 있는데 갑자기 주변이 환해지면서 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들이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사람이 여러분, 신비스러운 일을 경험하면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 인간의 마음이에요. 신비스러운 경험을 하니까 두려웠어요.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이 목자들이 그런 경험을 한 거예요. 우린 여러분, 우리 인간은 육신만 갖고 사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체험을 하며 살아야 돼요. 거룩한 체험을 하면서. 물질만 의지하고 사는 게 아니라, 높은 자리 차지했다고 나는 안심하다고 그러며 사는 게 아니라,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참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인기에 목을 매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적어도 우리는 거룩한 체험을 하고 살아야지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교회 나와서 그 거룩하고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영원하신 사랑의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육체만 갖고 만족할 수가 없어요. 먹는 것만 가지고 만족하지 않아요. 보고 즐기는 것만 가지고 만족하지 않습니다. 우리 육신은 보고 마시고 듣고 이거로 만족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영적인 존재예요. 마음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거룩한 체험을 하고 그 속에서 우리의 양심을 바로 세우고 그 속에서 삶의 에너지와 능력을 우리가 충족받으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목자들이 말이죠, 신비한 경험을 한 거예요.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두려워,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무서웠어요. 이때 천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두려워하니까 무섭니까 신비한 체험을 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밤에 길을 가다가 헛개비 뭐 잘못된 거 봐도 막 두렵잖아요. 응? 무섭잖아요. 그런데 이 목자들이 어떤 신비한 그를 겨, 경험하면서 아, 무서웠어요, 무서웠어요. 그래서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고 안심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너에게 좋은, 너희들에게 좋은 기쁜 소식을 전한다는 거예요. 소식을 전한다는 거예요. 안심을 시키면서 기쁜 소식을 전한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읽습니다. 시작. 목자들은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목, 목자들이 기쁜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목자들이. 음.
도대체 기쁜 소식이 뭔가? 읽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다윗의 동네가 어디예요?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다윗의 조상의 고향이에요. 다윗의 고향이 어디라고요? 베들레헴, 베들레헴. 베들레헴에 누가 태어났어요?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사람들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몰랐어요. 다 자기 살기 바빠가지고 그저 내 이 땅에서의 삶, 그저 육신만 만족하면 되고, 내 가진 것 갖고 의지하고 살고, 내 심 의지에 살고, 그런 마음을 가지는, 그래서 아무도 예수님이, 하나님이 오셨다는, 예수님이 오셨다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는 것을 아무도 몰랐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천사가 목자들에게, 목자들에게, 목자들에게 얘기를 해줘요. 목자들에게. 무슨 대기자한테 말한 게 아니라 목자에게 얘기를 해요. 목자. 그 목자들이 처음으로 이 소식을 접하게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소식을 접하게 된 거예요. 목자들이. 왕궁이 아니라, 잘 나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무슨 뛰어난 통찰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들판에서 순수하게 양을 치고 양을 돌보는 그 목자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그 소식을 가장 먼저 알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고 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 목자들이 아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요, 어떻게 라고 한 게 아니라, 아, 목자들이 이제 가서 봐야 되겠다. 소식을 들었으니까 소식 들은 거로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확인. 확인을 하기 위해 읽습니다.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천사들은 그냥 이 땅에 구원자가 오셨다, 메시아가 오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 예수님이 오셨다 얘기만 하고 가버린 거예요. 이때 이 목자들이 베들레헴, 뭐 베들레헴 들판이니까 뭐 먼 거리 아니니까 베들레헴을 가가지고 우리 천사들이 가르쳐준 그 한번 예수님을 한번, 아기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간 거예요. 갔어요. 갔어요. 가서 읽습니다. 시작. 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아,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직접 확인했다니까 여러분. 그냥 듣고 에이 무슨 그런 일이 있어, 무시한 것도 아니고 듣고 아, 알았어요 라고 끝난 게 아니라 가서 확인했다니까. 확인했다니까. 가서 보자고 갔어요. 갔어요. 음?
천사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놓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시더니, 가면 아기 예수를 볼 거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볼 거다. 그 아기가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말 구유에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천사가 해준 거예요. 어. 아니 무슨 어? 가정집도 아니고 무슨 말 구유 위에 아기가 쌓여 있는 걸 보게 될 거다? 아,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그래도 이 목자들이 가요, 가요, 갑니다. 가요. 가는데 어떻게 갔어요? 시작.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서둘러서 가요. 가서 정말 그 눈으로 천사가 가르쳐준 그 아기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게 돼요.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만나게. 한번 따라합니다. 신앙이란 간접 경험이 아니라 직접 경험한 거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목자들이 그냥 듣고 끝난 게 아니고, 에휴 설마 그런 일이 어떻게 있어 라고 무시한 것도 아니고, 뭐 그럴 수 있지라고 끝난 게 아니라 직접 가서 확인을 한, 확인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만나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예수님을 체험해야 됩니다. 이 목자들이 들은 거로 끝나지 않았잖아요. 확인하러 가가지고 그 구유에 놓여있는 실제 예수님을, 어린 아기 예수님을 만났다니까요. 만났어요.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걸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읽습니다. 시작. 지금 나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하면서 나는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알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첫 번째 경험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들이 진심으로 받아들여야 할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하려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그 죄인 중에서 가장 큰 죄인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알았어요. 그리고 또 뭘 깨달았냐면, 아, 내가 죄인이구나.
죄인임을 알았어요. 왜 죄인임을 알아요? 죄인임을 알아야 예수님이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았고 그 죄인인 자신이 예수님이 얼마나 자신에게 소중한 분인가를 알았다는 거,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날 이유는 뭐냐면 우리 인간의 사랑 가지고 안 돼요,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상대가 나를 좋아해줘도 언젠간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비결이 뭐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죄인임을 알아야 됩니다. 죄인임을 알아야 돼요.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사람이 사람 구실을 하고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안에 죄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발견하는 거예요. 이걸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아, 교회 나가는 건 난 좀 부담스러워. 왜? 교회 가면 괜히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어. 목사들이 설교를 하면서 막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고, 아, 나 그게 참 어? 부담스러워. 괜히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 뭔가 얽매이는 것 같고 자유를 뺏기는 것 같고, 아, 왜 죄책감을 느끼며 살아? 얼마든지 이 세상 어, 당당하게 살아야지. 아, 그래서 그 죄책감 때문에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죄책감 때문에. 아, 저 목회자들이 사람들에게 죄책감 느끼게 해가지고 말이죠. 응? 응? 이런단 말이에요. 이런단 말이지. 그러나 여러분, 신앙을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의 보혈로 자유함을 얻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죄사함도 받았습니다. 바울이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 안에서 죄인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죄책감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이 나가 죄인인 걸 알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어떻게 했다고요? 자유케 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죄책감으로 느끼면 안 되죠. 그걸로 끝나면 안 되지요. 그 죄책감 이후에 오는 예수님을 통한 자유함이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이에요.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죄책감을 주는 분이 아니에요. 그 죄책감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여러분 용서를 체험해, 용서, 하나님의 용서를 체험하셔야 돼요. 용서, 용서를 체험. 그러니까 예수님 만나면 종교 만나면 용서를 체험한, 아, 나는 안 되는구나. 내 안에 이 죄성, 아무리 내가 잘난 척하고 깨끗한 척하고 옳은 척해도 내 안에 죄가 있구나. 이 죄성이 있구나. 남들보다 내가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런데 사실은 내 안에 죄성이 있구나. 이 못된 고약한 이 습성이 있구나. 죄성이 있구나. 이걸 예수님 안에서 깨닫는 거예요. 깨닫고 이거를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거듭나는 거예요. 거듭나면 우리 안에 진짜 자유가 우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자유를 뺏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자유를 주신 분이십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의 자유를 뺏어요. 좋은 말로 여러분의 좋은 말 하면서 여러분의 자유를 뺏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의 자유를, 여러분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누려야죠. 그렇죠? 누가 나에게 자유를 주겠습니까, 여러분? 아내도 남편도 자식도 자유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유를 주신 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에요. 진짜 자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가 오면 기쁨이 오는 거예요. 기쁨이 오면 마음의 평안이 옵니다. 평안이 오면 행복감이 드는 거예요. 행복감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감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영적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신앙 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용서를 경험하고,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자유를 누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기쁨을 얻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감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체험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체험하는 것이. 읽습니다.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렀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그랬어요. 목자들은 가서 들었어요. 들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듣고는 갔어요. 가서 본 거 확인을 한 거예요. 확인한 거예요. 확인했어요. 그리고는 아, 정말이네 하고는 확인을 하고는 이들이 가서 이제 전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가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들었고 보고 그리고 가서 전했다는 거예요. 이게 목자들이 오늘 이 이야기 속에 담긴 핵심 내용입니다. 목자들은 좋은 소식을 듣고 가서 확인하고 그리고 가서 예수님을 가서 전했다는 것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우린 정말 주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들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체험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은 거로 끝나지 말고 하나님, 정말 내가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정말 예수님의 용서를 경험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영적 자유를 누리게 해주세요. 마음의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행복감도 한번 누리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내가 먹고 사는 이 육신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세상의 사회적, 사회의 지위, 사회 지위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저 주변 사람들과 얽히고 설켜가지고 그것만 갖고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적어도 내가 나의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나의 진실된 삶이 무엇이며 내가 이 땅에서 참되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좀 만나주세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좀 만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거기서 우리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증인은 보고 체험한 사람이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소식을 전할 수 있어요. 이, 이, 예, 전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도 우리가 듣고 가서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인은, 증인은 자신이 체험을 한, 체험을 한 거예요. 마치 이 목자들이 소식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가서 직접 예수님을 봤어요. 만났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는가? 아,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 게, 체험하는, 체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주님 받은 사랑이 좋고 주님 주신 은혜가 좋고 이 체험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서 아, 예수님 믿으니까 참 좋더라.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예수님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미국에, 미국을 세운, 미국의 기초를 세우고 그리고 미국을 세운 사람들을 Founding Father라고 해요. Founding Father. 이 Founding Father라는 게 뭐냐면 미국의 나라의 기초를 세운 아버지들이에요. 아버지들. 건국의 아버지들. Founding Fathers. 건국의 아버지들이 있습니다. 미국에, 미국에, 미국에. 조지 워싱턴이나 토마스 제퍼슨, 존 아담스, 이런 분들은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들, 아버지들이요. 이 사람들이 미국을 세울 때 한 가지를 정확하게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없이는 바른 나라를 세울 수가 없다. 참된 신앙이 아니고는 정치를 할 수가 없다. 참된 신앙이 아니고는 정치는 망한다. 이걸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잘 믿던 사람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들은 알았어요. 물론 그 중에는 정말 신앙이 좋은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신앙이 그렇게 깊지 않았어도 한 가지는 알았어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스려야 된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호해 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이 나라에 복을 주셔야 된다. 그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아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나라가 나라가 될 수가 없다. 하나님 없이는 정치를 바르게 할 수가 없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그 기초 위에다가 나라를 세운 게 미국입니다. 미국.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 내 삶의 기초를 세우지 않으면 내 인생은 결국 허망할 수밖에 없어요. 허망할 수. 그게 개인이든 가정이든 국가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으면 그 인생은 바른 인생이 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사는 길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탄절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건 너무너무나 귀한 거예요.
결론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가서 보고 전하자. 오늘 목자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가서 듣고 가서 보고 가서 전했어요. 읽습니다. 시작. 기쁜 소식을 듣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우리의 기쁜 소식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기쁜 소식으로 들으고 끝나면 안 돼요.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만나보자. 만나봐야 돼요. 저도 목회자지만 끊임없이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해주세요. 주님을 만나야 내가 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늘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구원받았으니 됐다가 아니라 정말 우리 주님에 대해서 깊은 만남과 깊은 교제가 우리의 삶이 이루어질 때 거기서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만난 만큼 세 번째 읽습니다. 시작. 가서 예수님을 전하자. 내가 예수님을 만난 만큼 가서 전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탄절에 다시 한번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교우들 더 깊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